안녕하세요. 마지막 사격장 공략 영상으로 돌아온 노아입니다. 이 사격장 사 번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어렵습니다. 자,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데도 한 네다섯 시간 걸린 것 같고, 진짜 이거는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할 때마다 욕 나왔고 한 발 삥 나면은 바로 다시 해야 되고 진짜 욕이 계속 나왔습니다. 뭐 실제로 말하진 않았지만 마음속에서 엄청 많이 나왔고요. 제가 실은 수전증이 있어요. 생방송에서도 몇 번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이렇게 녹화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사 다시 에이는 그나마 괜찮은데 사 다시 비나 사 다시 씨가 에임을 고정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레온도 흔들리는데 제 손도 흔들리잖아요. 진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다 깨긴 했는데 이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공략을 진행할 거고요. 진짜 이거 계속 플레이하면서 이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제작진들, 이 미니게임 만든 제작진들한테 이 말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진짜 속에서 우러 나왔어요. 실제로 보면 해주고 싶었는데 뭐 보는 사이는 아니니까 어쩔 수 없고, 아, 빡치다 보니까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이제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사 다시 에이 같은 경우는 무빙이 중요해요. 관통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위치를 바꿔가면서 쏴야 되는데 이거는 위치만 잘 알면 은근히 간단합니다. 처음 부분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샷건을 네 발 정도 남겨놔야 됩니다. 가운데로 모이면 맞춰주시고, 이거는 샷건 꺼낸 다음에 세 개만 맞추면 돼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권총 들고 맞춰주시고, 맞추고 바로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맞추고 장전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어려운 부분 없고요. 그리고 이거는 왼쪽으로 이동해서 일자로 됐을 때 쏴주시면 됩니다. 장전해 주시고 바로 이쪽 조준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지나갈 때 딱 맞춰주셔야 나중에 하기 수월하고요. 저거는 그냥 맞춰주시면 되고, 세 발까지만 쏘고 이렇게 자리 이동해서 타겟 맞춰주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맞춰주시면 하나 남고 여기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사 다시 비는 bolt thrower가 탄약차가 있어요. 이거를 계산하면서 쏴야 되는데 그 표적 움직일 때 누가 이걸 다 계산하고 쏴요. 그래서 저는 계산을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은 제 에임 위치를 보시면서 쏘시기를 바라고, 이거는 키포인트가 장착식 폭약을 세 개는 남겨두고 보너스를 진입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보너스 다 못 맞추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가 플레이하는 걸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은 그냥 이렇게 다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바로 저 다이너마이트 선 부분을 조준하고 쏜 다음에 바로 한 발 다시 쏴주세요. 그럼 이렇게 맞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선 따라 쏴주시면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준을 여기다가 해주시고 반쯤 돌 때 쏴주세요. 탄속 때문에 빨리 쏘면 안 맞아서 이렇게 반쯤 돌 때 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맞춰주시고요. 여기서 에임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폭약 장착해주시고요. 이거는 두 번째에만 저렇게 폭탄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폭탄 장전해주시고요. 여기 바로 꽂고 에임 올려둔 다음에 다시 폭탄 장전 꽂고 다시 폭탄 장전 이쪽으로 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에임 위치 정확하게 봐주셔야 돼요. 이것도 낙차가 있기 때문에 위쪽을 조준해 주셔야 됩니다. 네, 마무리 되었습니다. 사 다시 씨는 진짜 미쳤습니다. 표적을 백 개를 맞춰야 되는데 하나라도 삥 나면은 보너스 스테이지 진입을 못해요. 진짜 개욕 나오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어디 위치에서 어느 총을 쓰고 어디에 에임을 두는지 그런 거를 하나하나 공략을 할 거고요. 이것도 천천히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처음 시작할 때는 저 파도 부분을 조준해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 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줌을 한 번만 당겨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쏴주시고요. 이제 바로 샷건으로 바꿉니다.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무빙 치면서 쏘셔야 표적이 고루고루 맞습니다. 탄은 모두 장전해주세요. 그리고 중앙 부분을 조준해주시고 이거는 에임이 거의 고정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살짝 내렸다가 쏘고 이거 쏜 다음에 살짝 위로 올리세요. 표적들이 가운데 올 때쯤 맞춰서 쏴주시면 되고 이것도 줌을 한 단계만 당겨주세요. 쏘고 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왼쪽으로 당긴 다음에 닫기 전에 쏴주세요. 이게 탄속이 있어가지고 맞춰 쏘면은 얘가 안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대가리가 밑으로 갔을 때 쏴주세요. 그래야 저 해골이 보입니다. 이것도 무빙 치면서 살짝 쏴주시고요. 이거는 댕댕이들이 가운데 들어왔을 때쯤 쏴주시면 됩니다. 에임을 정확히 엿다가 조준해주세요. 올 때쯤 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에임을 여기다 조준해주세요. 다이너마이트만 맞추면 되고요. 권총 바로 장전해주시고요. 좀 기다려주세요. 손 좀 푸셔도 되고 저거 아직 안 쏴도 됩니다. 이거부터 잡아주시고 바로 기관단총 바꿔주셔서 난사해주세요. 이게 소총으로도 맞출 수 있는데 손이 꼬일 수 있으니까 기관단총이 제일 무난합니다. 이것까지 맞추고 권총으로 바꾼 다음에 마무리. 이러면 타겟 다 맞췄습니다.
네, 이렇게 사격장 컨텐츠는 모두 마쳤고, 웬만해서는 패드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데도 이렇게 어려운데 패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차피 나중에 회차 돌면은 코인 같은 거를 이제 교환할 수 있거든요. 상인한테 가서 그냥 교환해서 이런 데 와가지고 뽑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 영상이 세이브 로드 신공을 해서 패턴을 바꾼 다음에 한번 뽑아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진짜 실제로 먹힙니다. 저 어제 그래가지고 생방송 진행했을 때 레전더리 드디어 뽑았어요. 일단은 뽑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뽑아볼까? 아, 있어 이거. 하, 골드가 안 나오네. 제발 하나만 줘라. 골드. 나이스. 아, 이거 있어. 아, 볼트? 볼트 필요 없는데. 제발 제발 제발. 레전더리 하나만. 하나만. 탄약 계열 아이템? 하, 하나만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야, 한번 불러와봐. 어, 짜증나. 열 개니까 두 개 한 개로 해볼까? 두 개, 한 개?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아씨. <laughs> 제발이요. 그냥 <laughs> 털어가고 싶다.
아, 그렇지. 무기 개조 비용 오 퍼센트. 아, 좋았다. 이거, 이건 좋았다. 필요한 거였어. 아, 제발. 그렇지. 와. 레전더리 떴습니다. 아, 만족했어. 달리기 속도 팔 퍼센트 증가. 와. <laughs> 어머나. 어머나. 감사합니다. 어. <laughs> 요 맛에 뽑기하지. 아, 또, 너무 좋다. 네, 이렇게 레전더리를 뽑았는데 솔직히 엄청 큰 체감차는 안 납니다. 이거 꼈을 때 와 빨라 빨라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빨라진 건가? 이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큰 체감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레전더리를 뽑았다는 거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뽑기 하셨을 때 세이브 로드 신공하셔서 이렇게 패턴 변경해서 한번 꼭 진행을 해보세요. 진짜 뭐 나올지 모르니까 한번 이렇게 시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